아, 여기 나오면 이거 이거 에프엑스 구한 것까지만 하면 나머지는 좀 계산이 더러운 거야. 더러워. 이제 삼십 번 문제야. 삼십 번은 자, 좀 요령을 생각해 보시라고. 무슨 말이냐면 일단 하나 둘씩 한번 봐볼게. 어, 에프 프라임 엑스가 연속이고 뭐니? 영 이상이야. 그러면 에프엑스는 증가함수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영부터 이까지를 했더니 뭐 얘가 나왔대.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증가함수니까 뭐 증가함수로 이렇게 그려봐. 증가함수로. 그럼 여기가 이제 t가 있고 이 점이 t, 에프티, 그 다음에 t 플러스 이라는 점이 있고 t 플러스 이. 그럼 요 점이 t 플러스 이, 에프티 플러스 이야. t 플러스 이, 에프티 플러스 이, t, 에프티. 그 다음에 t 플러스 이, 에프티. 아, 여기죠. 바로 t 플러스 이, 에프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뭐니 지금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 아, 이 삼각형이래. 얘가 뭐 이렇게 증가하더라도 어차피 이 삼각형의 넓이야. 삼각형. 그러면 얘는 여기서 여기 이잖아. 곱하기 이거 증가함수니까 여기에서 여기 뺀 게 바로 넓이가 되는 거죠. 나누기 이 하면. 아, 넓이가 에프티 플러스 이에서 빼기 에프티를 한 겁니다. 그 넓이가 뭐래? 이놈아래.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에 t고 플러스 이, 이의 제곱에 이의 t 이렇게 돼 있대. 아, 이 친구가 이렇게 나왔어. 근데 여기 있는 식을 조금 정리를 한번 해봐. 이 새끼를 좀 정리하잖아요. 그러면 이의 제곱 t 이의 t고 마이너스 t 이의 t고 플러스 이 이의 제곱 이의 t 이렇게 한 거야. 전개한 거야. 전개. 그럼 여기에서 얘가 뭐야? t 이의 t 플러스 이 제곱이고 얘는 플러스 이 t의 t 플러스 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t 이의 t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묶어버리면 t 플러스 이에 이에 t 플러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의 t 이렇게 된다고. 정리를 했더니 어? 에프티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프티가 얘래. 오, 뭔가 아주 예쁜 모양의 식이 나왔죠.
그럼 여기서 뭐를 생각할 수 있니? 에프엑스를 엑스 이의 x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죠. 물론 이게 지금 얘를 집어넣은 거에서 얘를 집어넣은 걸 뺐으니까 여기에 뭔가 상수항은 있었을 수도 있어. 어차피 상수항은 여기서 여기 똑같이 날아가니까. 그래서 이제 나 조건을 본 거야. 나 조건을. 그럼 여기서 이제 상수항 C가 있다라고 볼게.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엑스 이의 x, 엑스 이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c dx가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 되는 c를 찾자고. 그러면은 영하고 이하고 엑스 이의 x dx에다가 플러스 뭐가 되지 뭐가 되지 뭐가 되지? c x, 씨엑스니까 이씨가 되나요? 이놈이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야. 얘는 u v 다시. 그래서 요것만 따 요것만 하면 뭐가 되니? u v u u 다시는 일이고 v는 이의 x니까 u가 x 이의 x고 영하고 이 마이너스 얘잖아 얘. 그냥 그러니까 바로 적분할게요. 이의 x고 영하고 이야. 그러면 얘는 이, 이의 제곱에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인데 이거 영 집어넣으면 일 플러스 일 됐죠? 그러니까 요거에다가 뭐니? 이거지 이거 이거. 플러스 이씨를 한 것이 이의 제곱 플러스 삼이야. 그러면 이 제곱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고 날라가니까 c가 몇이야? 일이네 일. 그럼 에프엑스가 나왔어 이제. 아, 에프엑스가 뭐가 나왔니? 엑스 이의 x 플러스 일. 자, 주어진 조건을 다 만족하는 에프엑스를 찾아냈습니다. 그럼 내가 구해야 되는 거는 또 이런 못생긴 더러운 식을 찾아내야 돼. 그치? 지엑스가 얘야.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막 치환적분하고 부분적분하고 막 계속 나오는 거야. integral 영부터 사까지 지엑스는 이거잖아. 그래서 여기다 fx dx 플러스 영부터 사까지 x f prime 이엑스 dx 이거 그게 이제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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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프이는 뭐 fx 구했으니까 에프이는 이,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 그쵸? 이거 아 이제 보자. 얘는 여기서 이제 영부터 사까지 하는 거잖아. C가 일이 나왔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니? 이제 영부터 사까지 하면 여기가 영부터 사까지 갈까? 그치? 여기 영부터 사까지 가면은 사, 사, 이의 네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의 네 제곱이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삼, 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일인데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이 여기까지. 그러면 이 친구가 삼, 이의 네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놈아는 여기 안에가 못생겼잖아. 그럼 뭐를 해야 돼? 치환을 해줘야죠. 그래서 이엑스를 t로 치환한 거야. 그러면 이는 dt, dx 이렇게 되고, 아, 좀 복잡하긴 한데 이 친구만 따로 뽑아서 계산을 해보자. 치환했으니까 영일 때 영이고, 아, integral 영부터 팔까지가 될 거고, 그럼 요 x 대신에는 이분의 t가 들어가. 그래서 t 이분의 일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dx 대신에는 이분의 일 dt니까 아, 사고 f prime t의 dt 이렇게 됐다. 그래서 얘가 u, 얘가 v 다시. 그러면 사분의 일에다가 u 다시가 일이고 v가 에프티고, 그래서 u, v니까 t, 에프티야. 영하고 팔이고 마이너스 integral 뭐야? 영부터 팔까지 ft dt 이렇게. 어, 그럼 이 친구는 또 뭐야? 영부터 팔까지니까 이제 여기가 팔까지인 거지. 여기에 팔까지. 그러면 팔, 이에 팔에다가 마이너스 이에 팔에다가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가 돼야 되니? 아, 봐봐라. 아까 여기가 사였잖아. 그러면 얘가 이씨가 아니라 지금 일이니까 영부터 사까지 해서 얘가 이가 나온 거였고, 근데 얘가 영부터 사까지 하면은 얘가 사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아까 틀렸어. 사가 나와야 돼. 그럼 어디서 틀린 거니? 여기가 이제 삼, 이에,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네. 삼, 이의 네 제곱이고 플러스 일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이가 아니라, 여기가 이가 아니라 영부터 사까지니까 여기가 사가 돼. 그러니까 얘가 오야, 오. 오야. 그럼 이번에 얘는 여기에다가 팔이죠? 플러스 팔이야, 팔. 그러니까 칠, 이의 팔 제곱 플러스 구가 돼요. 그래서 사분의 일에다가 팔 에프 팔 마이너스 칠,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구 이렇게. 에프 팔이 뭐예요? 에프 팔은 여기다가 팔 집어넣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가자. 이에다가 에프 팔, 이에다가 에프 팔 하면 팔, 이의 팔 제곱 플러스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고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구. 와, 장난 아니다. 십육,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칠의 이의 팔 제곱이고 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 사분의 팔이어서. 그러면 얘는 사분의 육십사에서 칠을 빼면 오십칠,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야. 이게 지금 뭐죠? 얘야, 얘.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사분의 오십칠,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요. 그 다음에는 요거 마이너스 이 에프 이를 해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를 곱해. 사, 이의 제곱 플러스인데 이걸 빼줘야 돼. 그러면 마이너스 사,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요거네, 요거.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하면 사분의 오십칠, 이의 팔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이의 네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사, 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사분의 삼에다가 십일. 그쵸? 사분의 십이에서 일 빼니까. 그럼 봐봐, 이제 여기 삼, 이, 네 제곱, 삼, 이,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이 제곱, 마이너스 사, 이 제곱. P가 뭐야? 지금 뭐 구하는 거니? P 플러스 Q를 구하는 거네? 그럼 P하고 Q는 얘가 P고 얘가 Q야. 그러니까 사분의 육십팔인가요? 그래서 사, 일은 사, 사, 칠에 이십팔. 최종적으로 정답이 십칠. 그러니까 얘가 지금 계산만 복잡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 이 문제는 여기 나오면 이거, 이거 에프엑스 구한 것까지만 하면 나머지는 좀 계산이 더러운 거야, 더러운 거. 그죠?